안녕하십니까, 엠앤에이치 도장의 짱아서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엠앤에이치 도장의 호빵소입니다. 자, 오늘은 PTSD 챌린지 팔 일차입니다. 벌써 팔 일차가 됐는데요. 오늘은 러시안 트위스트라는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, 이 러시안 트위스트는 뱃살과 코어 근육에 많은 도움을 주는 운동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면서 뱃살이 많이 나왔다는 친구들의 소식들이 많이 들리고 있어요. 이 러시안 트위스트는 티비 보면서 앉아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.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 운동인지 한번 짱아서부님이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게 앉아서 시선은 정면을 보신 다음에 손을 양쪽 다 엉덩이 옆에 딱 주는 거예요. 짱아서부님 한번 보여주자. 둘, 셋, 넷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요. 저는 만약에 이 운동이 너무 배가 안 힘들어요, 아프지가 않아요, 힘들지 않아요 하는 친구는 발을 살짝 드신 다음에 양옆으로 다시 하나, 둘, 하나, 둘. 시선은 정확하게 앞에를 보셔야 되지 손 따라가서 옆에 보시면은 안 됩니다. 자, 이 코어 근육은 몸의 중심이 되는 근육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운동이에요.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쉬지 말고 이렇게 한 번씩 따라하면서 운동을 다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십 개 운동을 해서 영상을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